안녕하세요. 442 사람 사는 이야기 사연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흔히 결혼이라는 것은 둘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주변 가족들의 간섭과 참견으로 그 부부가 헤어지기에 이른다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이겠죠. 이런 경우 부부관계 개선에서 더 나아가 주변 가족들까지 개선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개선의 여지가 없다면 부부 갈등이 회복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국 결혼에 있어서는 단지 둘 사이만 중요한 게 아니더군요. 부부뿐만 아니라 시집, 친정 식구들과의 관계에서 또한 별 문제가 없어야 하죠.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저에게는 그런 불협화음을 만들어내던 시아버지가 계셨고 그로 인해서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하게 되었네요. 시아버지가 그야말로 잔소리 대마왕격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전 42살의 백지영이라고 합니다. 9살, 6살 딸 둘을 키우고 있죠. 저와 남편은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우리는 대학교 CC였죠. 저와 남편은 동갑내기로 같은 과 동기였네요. 한참을 썸 타는 사이로 지내온 우리는 남편이 군대를 다녀온 후부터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했죠. 그리고 저와 남편은 장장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했네요. 우리가 연애하는 동안 남자친구는 자기 아버지와 주고받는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곤 했습니다. 전 그런 말을 들을 때 그저 남자친구와 아버님이 돈독한 부자 사이인 것 같아서 보기 좋게 생각했죠. 아버지를 존중하는 모습이 꽤나 좋아 보였습니다. 마마보이는 좀 그렇지만 아들이 아버지를 따르는 모습은 이질감이 없더군요. 그렇게 큰 문제 없이 우리는 잔잔한 연애를 했죠. 8년 동안 토라진 적은 있어도 큰 싸움 한 번 없었고 각자의 주장을 내세우며 고집부리지도 않았습니다. 졸업 후 저는 금방 취업을 했지만 남자친구는 저보다 늦게 졸업을 한 데다가 취업 준비 또한 꽤나 오래 했기에 남자친구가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때까지 결혼은 미뤄둔 채 오랫동안 연애를 했죠. 몇 년 후 무사히 남자친구가 취업했고 그 다음 해에 우리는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저희가 결혼할 때 남편은 모아둔 돈이 많지 않았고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며 모아둔 돈이 조금 있어서 제가 모은 돈에 양가 도움을 조금씩 받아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과 신혼여행 모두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8년이나 연애를 했어도 함께 산다는 것은 또 다른 행복한 기분이 들더군요. 하지만 결혼 후 오붓하기만 할 것 같았던 신혼생활은 제 상상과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시아버지였죠. 시아버지는 이런저런 간섭이 많으시더군요. 그리고 그 간섭은 시어머니에게뿐만 아니라 멀리 사는 아들과 며느리에게까지 그 영향이 미치기 시작했죠. 시아버지는 매일같이 시부모님께 전화를 하라고 강요하셨고 주말마다 3시간 거리의 시댁에 내려와서 자고 가라고도 하셨죠. 심지어는 따로 살고 있는 아들 부부의 옷차림까지도 지적을 하셨습니다. 전 뭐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그냥 아버님 캐릭터가 그렇구나 정도로만 생각했죠. 좀 피곤하긴 했지만 갓 며느리가 된 제가 어른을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결혼 1년 정도가 지났을 때 남편이 직장을 옮기게 되었고 저와 남편은 이것에 대해 서로 좋은 방향을 찾아보고자 며칠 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저와 이야기하는 것과는 별개로 시아버지와 또 상의를 하더군요. 그때는 기분이 좀 이상했네요. 전 당연히 이런 문제는 부인인 저와 상의를 하고 결정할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에게 아버님 피곤하시게 그걸 하나하나 다 말씀드려? 이제 결혼했으니까 그런 건 나랑 상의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 하는 말이 아버지께 미리 말씀 안 드리면 나중에 큰일 나. 미리 말하는 게 나아 라고 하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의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죠. 그런데 날이 갈수록 저에 대한 시아버지의 간섭과 잔소리가 점점 심해져 갔습니다. 심지어 출산 후에는 저희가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는지까지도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간섭하더군요. 모유 수유를 하는 것에 대한 참견은 기본이고 애들 먹는 음식은 굳이 유기농으로 할 필요 없다며 비싼 거 사지 말라고 하시기도 했고 식당 가서 밥 먹을 때 핸드폰 보여주지 말라고도 하셨죠. 저는 출산 후 직장을 그만두었는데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걸어 온종일 부담스러운 참견과 잔소리를 하시더군요. 남편에게 시아버지 전화에 대한 중재를 요청하기도 했지만 남편은 시아버지의 눈치만 볼 뿐 딱히 어떠한 행동을 하진 않았죠. 이러다 보니 시아버지는 점점 그 정도가 심해져만 갔습니다. 시아버지의 황당한 간섭 중에 하나를 꼽자면 둘째 딸을 낳고 난 뒤 명절날이었죠. 명절을 보내기 위해 아이들과 함께 시댁으로 내려갔고 당시 큰애는 5살, 작은 애는 17개월 정도였네요. 그런데 제가 주방에서 일을 하다가 둘째 기저귀를 갈기 위해 잠시 방에 들어갔다 나왔고 그 모습을 보시던 시아버지가 대뜸 애들 기저귀는 지금쯤이면 떼어야 한다. 오늘부터 기저귀 채우지 마라. 시아버지의 억지에 전 아버님 아직 너무 일러요. 하윤이도 24개월에 뗐는데 빠른 거였어요. 라고 최대한 공손하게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시아버지는 돈 벌어서 전부 기저귀 값으로 들어간다며 엄마가 애들 교육을 잘해야 한다고 잔소리를 하시더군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네요. 아이들 배변 교육을 하기에 아직 이르기도 했지만 그 부분을 왜 시아버지가 나서서 저러시는지 답답했죠. 게다가 당장 기저귀를 떼라니요. 그날 당장 기저귀 벗겨서 시댁 엉망되면 또 뭐라고 하실 거면서 저렇게 억지를 부리시니 짜증이 나더군요.
결국 저는 명절 지나고 올라오면 배변교육 시작하겠다고 대답만 하고 집에서는 제 방식대로 아이들을 키웠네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시아버지가 손주에 대한 애정이 지나치셨나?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죠. 하지만 아무리 그렇다 해도 시아버지의 도를 넘는 간섭과 잔소리에 전 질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 또한 시아버지의 잔소리를 꽤나 힘들어하셨죠. 저희가 시댁에 있을 때조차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에게 항상 잔소리를 했습니다. 한 번은 시아버지가 청소하는 시어머니에게 물건을 쌓아두고 버리지 않는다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셨고, 시어머니는 필요한 거라 버리지 않는 거라고 소심한 반격을 하셨지만 쌓아두고 쓰는 꼴을 한번 보지를 못했다고 소리를 지르는 시아버지를 이길 순 없었죠. 시어머니는 그런 잔소리에 이골이 나셨는지 상황을 외면한 채 걸레를 집어들고 욕실로 가시더군요. 그리고는 마치 화풀이라도 하는 듯 세차게 걸레를 빨며 망할 놈의 영감탱이, 도대체 언제까지 저 잔소리를 들어야 하는 거야? 평생을 저러고 살지 아주! 라고 끊임없이 혼잣말로 시아버지 욕을 하셨죠. 그 상황을 보고 있던 저와 아이들은 어떻게 끼어들지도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었네요. 하지만 시아버지의 잔소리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전형적인 가부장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시아버지는 딸 둘을 낳은 저에게 집안의 아들은 반드시 있어야 한다 고 말씀하셨죠. 전 이 부분이 가장 힘들었네요. 툭하면 전화를 걸어 더 늦기 전에 아들 낳아야 한다던가 셋째 계획은 언제 세울 거냐고 다그치기도 했고, 어떤 날은 이번 달에도 소식이 없냐 하시기도 했죠. 온 가족이 모이기라도 하면 함께 있는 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집안에 아들이 있어야지 딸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 하시는 통에 혹시 아이들이 들을까 노심초사했죠. 그리고 딸만 둘을 낳은 저에게 이런 닥달은 들을 때마다 익숙해지지 않고 상처로만 남았습니다. 물론 이따금씩 남편에게 도움도 청했죠. 제발 아버님 좀 말려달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알았다고 하면서도 정작 시아버지 앞에서는 어떠한 말도 하질 못하더군요. 결혼 후 몇 년이 지나고 알게 된 사실은 남편이 자기 아버지에게 꼼짝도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었죠. 이것을 두고 남편만 원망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옆에서 봐온 바로는 남편이 아버지께 미리 상의를 하지 않거나 아버지 뜻을 따르지 않을 경우 감당할 수 없는 잔소리 폭탄이 떨어지곤 했으니까요. 그런 남편을 이해는 하면서도 전 점차 지쳐갔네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시어머니가 허리가 안 좋아지셨고 고질병으로 앓아오시던 디스크가 터져버렸는지 결국 수술을 받게 되셨습니다. 수술 후에도 재활치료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셨기에 시어머니는 전보다 움직임이 둔해지셨죠. 오래 서 계시는 것 자체가 부담이었으니까요. 그런 시어머니에게 시아버지는 굼뜨다며 타박을 하였죠. 그리고 결국 며느리인 제가 명절과 제사를 맡게 되었습니다. 시댁에 가서 차리는 것이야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문제는 시댁 제사상이 엄청 화려하다는 것이죠. 먹을 식구는 몇 안 되는데 올리는 음식은 정말 많습니다. 전 종류만 해도 거의 10가지가 되죠. 게다가 시아버지는 항상 조상님 드실 음식은 푸짐해 보여야 한다고 하셨기에 그 양도 어마어마했고요. 전 10가지에 탕국, 갈비찜, 생선찜 등등 만들어야 하는 음식이 끝도 없습니다. 장 보는데 며칠이 걸리고 재료 손질하는데 하루, 음식 만드는데 하루가 걸리죠. 1년에 차례 포함해서 4번이라고는 하지만 말이 4번이지 전 한 번 차리는 것도 버거웠네요. 그것도 시어머니랑 저 이렇게 단 둘이서만 상을 차리다 보니 명절만 보내고 오면 살이 다 빠져 있었죠. 하다가 중간에 힘들면 잠깐이라도 쉬고 싶은데 시아버지 때문에 그마저도 힘들었죠. 아버님은 저와 어머님이 음식을 하는 동안 마치 어머님과 저를 감시라도 하는 양 거실에 앉아 TV를 보고 계셨네요. 거기에 더해 남편의 행동도 시아버지와 별반 다를 것이 없었고요. 그 꼴이 마치 한 쌍의 바퀴벌레처럼 꼴보기 싫었지만 별 수 없었죠. 명절이며 제사며 너무 힘들어지다 보니 명절 때만 되면 가슴이 답답해지곤 했죠. 그런데 저는 지난 설 명절 전 빙판길에 넘어지면서 오른쪽 팔목 인대가 늘어나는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보호기를 착용 중이었기에 이번 명절에는 몇 가지 음식은 사고 간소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시어머니께 말씀드렸죠. 시어머니는 그렇게 하자고 흔쾌히 허락하셨기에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었지만 문제는 시아버지였네요. 시어머니의 승낙이 있었음에도 시아버지는 제 말을 전해 듣자마자 노발대발하며 전화를 하셨더군요. 그리고 무려 1시간 반 동안이나 잔소리를 퍼부셨네요. 차례상을 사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이번에 설 연휴 기니까 연휴 전날 빨리빨리 내려와라. 장 봐둘 테니 넌 그냥 만들어 차리기만 하면 된다. 오른팔을 다쳤는데 혼자 그 많은 양을 어떻게 감당할지 저는 막막했죠. 남편이 이번만 간소하게 하자고 시아버지께 다시 한번 요청을 했지만 시아버지는 끝까지 저와 어머님의 건강이라든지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주장만을 부득부득 고집부리셨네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차례가 얼마나 중요한지 일장 연설을 늘어놓더니 중요한 차례상에 올라갈 음식은 대충 만들어선 안 된다면서 명절이랑 제사가 1년에 몇 번이나 된다고 그걸 하기 싫어서 뺀질거리냐 하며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실질적으로 이제껏 차례상이며 제사상이며 며칠씩 고생하면서 준비하고 차려낸 것은 저와 어머님인데도 저렇게 말씀하시니 더 이상 아버님을 설득할 수가 없었네요. 결국 저는 시아버지께 일찍 내려가겠다고 대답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가기 전날 이것저것 챙기고 있는데 작은 딸이 대뜸 저에게 엄마, 나 할아버지네 가기 싫어. 할아버지는 우리 싫어하잖아. 딸은 소용없다고. 아들만 있어야 한다고 하잖아. 라고 말하더군요. 딸아이의 말을 들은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애들이 시아버지가 하는 그 망언을 다 듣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 미안했네요. 전 그래도 애들 마음 다쳤을까 싶어 그게 아니라고 잘 달래서 시댁으로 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와 어머님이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는 내내 남편과 시아버지는 계속 TV만 보고 있더군요. 그러던 중 잘 놀던 딸들이 투닥거리며 싸웠네요. 저는 싸우지 말라고 아이들을 떼어두고 다시 전을 부쳤죠. 첫째는 부르퉁한 얼굴로 재미도 없는 TV를 보기 시작했고 언니마저 놀아주지 않으니 심심해진 둘째가 엄마한테 와서 매달렸습니다. 전 그런 둘째에게 기름이 튀니까 위험하다고 아빠한테 가보라고 했죠. 그런데 그런 모습을 지켜보시던 시아버지가 혀를 끌끌 차면서 한마디 하시더군요. 에이그, 이래서 아들이 있어야 한다니까. 기집애들은 소란스럽기만 하고 딸년들 다 소용없다. 이 말을 들은 저는 속이 엄청나게 부글부글 끓어올라왔네요. 딴 건 다 참겠는데 딸들 앞에서 대놓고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건 정말 아니죠. 전 시아버지의 잔소리에 짜증이 나서 남편에게 기분 나쁜 티를 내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뭐하고 있어? 애들 안 보고. 제가 남편에게 짜증 섞인 말투로 말하자 시아버지가 눈을 부릅뜨더니 다짜고짜 저한테 소리를 버럭버럭 지르기 시작하시더군요. 어디 어른 앞에서 성질을 내는 거냐? 명절에 와서 차례상 준비하는 게 그렇게 불만인 거냐? 시아버지의 호통에 시어머니가 나서 하지 말라고 뜯어 말려도 보았지만 시아버지에겐 씨알도 먹혀들지가 않았습니다. 계속 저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결국 저는 그동안 쌓여왔던 화가 그만 폭발하고 말았고 속으로만 생각했던 말들을 입 밖으로 질러버렸네요. 아버님, 지윤이가요, 할아버지가 지들 싫어한다고 여기 오기 싫대요. 제발 애들 앞에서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저의 뜻밖의 거친 항변에 갑자기 시아버지가 주방으로 성큼성큼 들어오시더니 기껏 만들어둔 전바구니를 들어 엎어버리셨죠. 그러면서 저에게 어디 시애비 앞에서 입을 함부로 놀려? 어디 이런 걸 며느리라고 지 서방 우습게 보더니 이제 시애비까지 우습게 보이냐? 넌 네 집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게야? 시아버지의 해도 해도 너무한 말에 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더군요. 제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버린 시아버지의 망나니 같은 말과 행동에 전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애들을 데리고 나와버렸습니다. 저와 아이들을 붙잡는 시어머니께 어머니 죄송해요. 저 더 이상 이 집에 못 있겠어요. 애들 아빠랑 안 살면 안 살았지 더 이상은 못 살겠어요. 하고는 시댁에서 나왔네요. 그렇게 저는 그대로 애들을 데리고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의 간섭과 잔소리가 과연 이혼 사유가 될지에 대해 골똘히 생각했죠. 그리고 연휴가 끝나자마자 변호사 사무실에서 사무직원으로 일하는 친구의 소개를 받아 변호사 상담을 받았네요. 변호사님은 제 경우에는 이혼 사유가 된다 하셨죠. 시부모나 장인 장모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당한다면 이는 이혼 사유가 된다고요. 다만 잔소리라고 무조건 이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정도가 심각해서 혼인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 정도가 되어야지 이혼 사유가 된다 하더군요. 제 경우에는 딸들이 인지 가능한 나이가 되었음에도 딸들 앞에서 여자애들은 필요 없다는 말씀을 하시던 시아버지는 폭언을 한 것이라 합니다. 딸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건 아이들에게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리고 자신이 내뱉은 말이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시아버지 본인 스스로 알아야 이 문제가 해결이 가능할 것이라 했죠. 또한 시아버지와 아내 사이를 중재하지 못한 남편까지 이혼 사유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에게 변호사 상담 내용을 전달하면서 이혼하자 했네요. 남편은 좀 놀라더군요. 그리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이 여보, 미안해. 내가 아버지께 잘 말씀드릴게. 라고 하네요. 하지만 전 이제 더 이상 남편을 믿을 수가 없었죠. 남편은 지금까지 제가 아버님과 중재를 요청할 때 그것을 못했으니까요. 제가 입을 닫아 버리니 남편은 시아버지와 저의 관계에 아주 조심스럽게 중재를 나서더군요. 하지만 남편과 통화를 하던 시아버지의 호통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죠. 우리 집안은 오래전부터 제사를 중요시 여겨왔다. 이게 집안의 문화이고 전통이야. 근데 그 중요한 걸 안 하고 나갔어. 이건 하윤 엄마가 이 집안을 무시한 것 아니냐. 고얀 것 같으니라고. 제사, 명절 해서 1년에 겨우 4번인데 왜 그걸 못해? 그 정도는 정성을 다해야 할 것 아니냐. 전 그 겨우 4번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기폭제가 되기는 했지만 지금까지 시아버지가 전화며 방문이며 육아의 가족계획까지 지나친 간섭으로 절 끊임없이 괴롭혀왔으니까요. 이건 분명 심각한 문제였죠.
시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무 생각 없이 그저 편하고 가볍게 말하셨을 수 있지만 그걸 계속 들어야 하는 제 입장에서는 쌓이고 쌓이다 보니 그 정신적 스트레스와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죠. 물론 저도 제 속에서는 너무 착하지 말아라, 못되게 굴어, 전화 거부하고 싫다고 말해, 하지 말고 눈 감아, 힘들게 살지 말자 라고 수없이 다짐을 했지만 막상 그게 쉽게 되지 않더라고요. 사람이라는 것이 관계가 형성이 되고 나면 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기에 전 그 시간을 견디어온 것이죠. 남편은 저의 이러한 입장과 상처를 시아버지께 이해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다만 남편은 자신의 소리를 크게 내지 못했을 뿐이죠. 그런 어설픈 중재는 시아버지의 화를 더욱 돋궜고 시아버지는 매일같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막말을 쏟아내곤 하셨습니다. 그 스트레스가 극에 달한 저는 결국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지고 말았네요. 극도의 스트레스에 노출되어 일시적인 쇼크 상태에 빠진 거라 하더군요. 이후 전 한동안 정신과를 다니면서 치료를 받아야만 했네요. 그리고 저는 남편에게 제발 이혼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이대로 살다가는 제가 미쳐버릴 것 같다고 호소했죠. 그 간곡한 호소에 남편과 저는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집을 저에게 주고 혼자 나갔고 아이들은 제가 키우기로 했죠. 어차피 아들이 아니라서 시아버지는 누가 키우던 상관도 없으실 거고요. 남편은 그래도 아이들과 끊임없는 유대관계를 형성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이제서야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려고 뒤늦게나마 노력을 하는 듯 보이네요. 제가 겪어보니 이런 경우에는 사실 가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남편과 저 그리고 시부모님이 서로 역할 분담하면서 지냈더라면 이런 결과까지는 나오지 않았겠죠. 이에 대해 어느 한 사람이 상대방에게 어떤 역할을 강요해선 안 됩니다. 그리고 서로 고생한 부분에 대한 건 인정과 확실한 보상의 과정이 있어야만 했죠. 저에게 어떠한 보상 없이 며느리 역할만을 과도하게 강요하던 시아버지는 자신의 행동이 며느리에게 정말 큰 고통을 줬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이해하셔야 하겠지만요. 어느 댁 500년 종가의 가르침에 따르면 제사 때문에 식구들을 힘들게 하지 말라. 이것이 제1원칙이라고 합니다. 제사에는 며느리들만 불러다 일시키는 것이 아니라 딸, 아들, 사위 다 불러 모아서 함께 일을 한다 하네요. 그리고 제사상도 간소하게 상에 올리는 음식이 총 10개가 되지 않도록 한답니다. 게다가 설 명절만 지내고 추석 명절에는 가족여행도 다닌다네요. 종가에서도 이렇게 지낸다는데 저희 시아버지의 의식전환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대목이네요. 만약 시아버지께서 며느리의 고생을 인정하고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 주셨다면 저희가 이렇게까지 되진 않았겠죠. 하지만 시아버지의 미련한 고집으로 아들 부부는 이혼을 하고 말았네요. 현재 남편과 저 그리고 딸들과의 사이는 좋습니다. 남편과 저는 호적 정리를 하고 남편이 이 집을 나가 따로 살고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집으로 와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있죠. 언젠가 시아버지가 돌아가신다면 그때 다시 재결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지금 저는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시아버지 한 분이 빠졌는데 숨쉬며 살고 있죠. 이렇게 잔소리 대마왕 시아버지의 결말은 아들의 이혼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만약에 시아버지가 원만하게 대처하셨다면, 그리고 며느리를 감싸주셨다면 저희 부부 사이는 지금과는 사뭇 상황이 달랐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전 이제 딸들과 제 감정의 회복을 최우선으로 사랑만 주고받으며 살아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잔소리보다는 따뜻한 말 나누는 유쾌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